어떤 모바일 게임에도 발빠른 최적화, 빠른 업데이트, 앱플레이어 1위 녹스 앱플레이어 추천드립니다. 녹스 출석 체크 후 녹스 프리미엄 서비스도 이용해보세요.
무얼 원하시나요? 선녀가 만든 비단옷? 용궁의 산호놀이개? 전부 아니라면 소녀의 간을 노리고 오셨습니까? 당신의 운이 어디까지일지 시험해보죠. 까보는 재주가 제법이더군요. 더 해보지 그래요?
안녕하세요, 스페란도입니다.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새로 나온 4성 월광 달토끼 도미니엘 프리뷰 영상입니다. 와, 근데 진짜 캐릭터는 엄청 이쁘게 나왔네요. 엄청 이쁘게 나왔습니다. 아마 그래서 성능을 떠나서 오, 저건 뽑아야 돼 라고 벌써부터 생각하시는 분들 꽤 많으신 것 같고요. 아, 진짜 인게임이나 일러스트 정말 잘 나왔다고 저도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 영웅을 어떻게 써야 되고 이제 어떻게 세팅해야 되고 그리고 어떤 아티를 줘야 되는지 이제 상세하게 또 프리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미리 말씀드리면은 그 성능을 말씀드리기 전에 정말 딱 4성급 정도의 성능, 그냥 무난하게 좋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고 딱 4성에 걸맞는 그런 성능으로 나왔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요. 근데 여러분 생각하기에는 뭐 빛의 천사 빛젤리카, 그러니까 빛젤리카라고 하죠. 빛의 천사 안젤리카 생각하시면서 달토끼 도미니엘 생각하시면은 아 뭐야 저거 별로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일단 빛젤리카 같은 경우에는 그냥 별만 4개 단 5성짜리 영웅이고요. 걔랑은 비교하시면 안 됩니다. 걔랑은 비교하시면 안 되고 그냥 전체적으로 대부분의 4성들하고 비교하면은 딱 4성급의 성능으로 나왔다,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해 없으시길 바라기 때문에 미리 말씀을 드린 겁니다. 자, 달토끼 도미니엘 광속성이고 정령사로 나왔습니다. 이제 도미니엘들이 보통 마도사로 나왔는데 이번에는 정령사로 나왔고요. 능력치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눈에 띄게 그냥 살짝만 봐도 그냥 눈에 굉장히 띄는 능력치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효과저항입니다. 대신에 이 효과저항 오해가 없으시길 바라면서 미리 말씀드리는데 이 기본 효과저항이 30이고요. 패시브로 인한 효과저항이 20입니다. 합쳐가지고 50인 것 같아요. 그렇게 봐주시면 되고요. 일단은 전체적인 능력치가 준수하긴 한데 하나 단점이 있어요. 생명력이 엄청 낮습니다. 그래서 이 이제 달토끼를 세팅을 하실 때 아마도 이제 깡생이나 생포 같은 경우를 좀 많이 채용하셔야지 어느 정도 맷집을 챙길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요. 아니면은 체력 올리기 너무 힘드신 분들은 아예 그냥 방퍼 쪽으로 넘어가셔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왜냐면 방퍼 같은 경우에는 600 이상 나오면 그냥 준수하다, 그냥 보통 정도 성능을 보시면 되거든요.
그리고 각인 집중을 했을 경우에는 생퍼고요. 각인 해방을 했을 경우에는 공퍼인데, 내가 뭐 각인을 통해서 아군의 데미지를 끌어올리겠다 했을 경우 해방을 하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기본 생명이 낮다 보니까 그걸 보완하기 위해서 각인 집중이 생퍼로 들어간 거라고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떤 세팅을 해야 되냐? 무지하게 쉽습니다. 쉽다기보다는 무지하게 심플합니다. 달토끼 도미니엘 같은 경우에 애초에 효과 저항을 이제 높게 설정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저항 세팅을 하시라는 거예요. 저항 세팅을 하고 생방 속도를 올리시면 되겠습니다. 정말 쉽죠? 쉬우면서도 좀 어려울 수도 있겠습니다. 아무래도 기본 능력치 생명이 낮다 보니까. 자, 효과 저항은 요즘 메타로 봤을 때는 200 이상을 주시는 게 좋고요. 그래도 200 근접하게 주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일단 가장 첫 번째로 효과 저항을 맞추고 나서 시작을 하셔야 됩니다. 기본적으로 이 달토끼 도미네 같은 경우에는 그 스스로 해제하는 능력이 없어요. 아쉽게도. 그렇다 보니까 최대한 자기가 디버프에 안 걸려야 됩니다. 뭐 침묵이라든지 스턴이라든지 수면이라든지 도발이라든지 그런 걸 안 걸려야지만 아군 케어를 최대한 많이 할 수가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효과 저항은 최소 200 가까이, 일단 기본적으로 50 주니까요. 150만 올리시면 됩니다. 200 가까이 맞추시고 여유가 된다면 200 이상을 맞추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게 첫 번째 맞춰야 되는 능력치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선택권입니다. 내가 조금 빠른 덱을 쓴다. 그렇기 때문에 속도 위주로 주겠다. 그러니까 중턴잡이를 쓰는 거예요. 중턴잡이로 쓰시겠다 하시면은 효절을 좀 낮추시고 속도 위주로 세팅하시면 되고, 아니다, 나는 그냥 무난하게 쓰겠다 하면은 효절을 가장 많이 올려주시고 그 다음에 속도 생방을 주시면 됩니다. 그런 식으로 세팅하시면은 무난하게 세팅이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확실하게 컨셉을 정하세요. 내가 중턴잡이로 달토끼를 쓸 건지, 아니면은 그냥 적당히 속도 올리고 저항용으로 쓸 건지, 그 정도 선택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머지 생방은 똑같이 올리시면 돼요. 생방 똑같이 올리시면 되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속도도 꽤 높은 편이기 때문에 세팅하시면은 의외로 준수한 속도가 굉장히 잘 나옵니다. 뭐 가장 무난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이 능력치를 다 올리면서 속도까지 좀 챙긴다 하면은 속도 한 230에서 한 250 정도까지도 노려볼만 하고, 아, 난 그렇게 속도템이 없다 했을 경우에는 한 220 정도까지도 노려볼만 할 것 같습니다. 저항 올렸을 때는 가정하에, 대신에 중턴잡이를 쓰실 때는 270 정도? 요즘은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270? 근데 일단 실레나 같은 경우에 그 정령사 속도 보정이 조금 있잖아요. 그거 포함해서 세팅하셔도 좋고요. 그래서 중턴잡이나 혹은 선턴잡이 쓰시면 당연히 높아야 되는 게 맞고, 지금 기본 속도로 봤을 땐 중턴잡이 정도가 딱 적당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중턴잡이 쓰실 거면은 한 260에서 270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나머지 생방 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아무리 저항을 많이 올려도 생방이 너무 낮으면은 그냥 찍힙니다. 그냥 종이짝처럼 찍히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효과 저항을 200 정도 올렸는데 생방이 너무 떨어진다. 그랬을 경우에 효자를 좀 내리시더라도 생방을 좀 투자를 많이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저는 이 정도 이제 아무래도 정령사다 보니까 좀 버티려면은 체력은 최소 그래도 17,000, 18,000 되지 않아야 될까. 방어력은 한 1300에서 1400 정도. 최소 그 정도는 돼야 어느 정도 이제 좀 버티면서 아군을 케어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해서 세팅 방법을 알려드렸고요. 그리고 나서 그럼 세트는 어떤 걸 써야 되냐? 세트가 심플하죠. 기본적으로 속도 세트 쓰시면 됩니다. 더할 나위 없어요. 그냥 속도 세트가 기본이고요. 그리고 거기에 플러스로 2세트짜리를 저항 세트, 면역 세트, 아니지, 면역 세트는 쓸 필요 없죠. 저항을 올리니까. 저항 세트, 생 세트, 그러니까 생명력 세트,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방 세트. 요 세 가지 중에 자기가 가장 능력치가 많이 나오는 세트를 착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4세트는 속도 세트를 써주세요. 아참, 그리고 효과 적중을 올리냐 마냐, 이제 이것도 물어보신 분들이 있는데, 효과 적중까지 올리게 되면 장비 세팅 난이도가 너무 빡세요. 그렇기 때문에 효과 적중을 딜러 정도만 디버프를 걸 수 있을 정도, 수면이 있거든요. 딜러 정도만 수면을 걸 수 있을 정도만 올려주세요. 한 10에서 뭐 많게는 50 정도, 그 정도 수준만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정 아니면 정령사 아티 중에서 효과 적중 올려준 아티가 있어요. 그런 거로 퉁치셔도 되고요. 방법은 많습니다. 굳이 효과 적중을 올리려고 애쓰지 마세요. 그냥 자연스럽게 올라가도록 냅두시는 게 좋습니다. 어차피 효과 적중 0이어도 딜러는 충분히 디버프를 걸 수가 있습니다. 저항 올린 게 아니라면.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세팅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아티 같은 경우에는 쓸 수 있는 게 너무 많아요. 아까 말씀드렸던 뭐 효과 적중, 효과 저항 올라간 아티가 이제 한 두 가지 정도 있잖아요. 그런 걸 쓰셔도 되고, 이제 아무래도 디버프를 해제할 수 있는 아티가 아니, 그 기능이 없다 보니까, 아니면 응급 구조 키트라든지. 근데 응급 구조 키트 하나 아셔야 될 게 2세는 안 터집니다. 3세만 터집니다. 요거 오해하지 마세요. 2세는 안 터지고 3세만 터지기 때문에 아무튼 응급 구조 키트를 쓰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겁니다. 굉장히 정령사 아티는 많잖아요. 굉장히 많기 때문에 거기서 뭐 저항이 부족하면 저항 아티를 쓰시면 되고, 아니면 난 디버프를 케어할 거다 하면은 이제 디버프를 이제 해제할 수 있는 아티들을 쓰시면 되고, 굉장히 선택폭이 넓기 때문에 딱히 정해놓지 않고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나는 아군 힐을 할 거다 했을 경우에는 뭐 첼레 같은 걸 쓰셔도 되겠지만 뭐 여러 가지 사용 방법이 있겠죠. 아무튼 요거는 사용해 보면서 아티들을 자신한테 맞는 거, 자기 세팅에 맞는 아티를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 뭐 공용 아티를 쓰셔도 되기도 하고, 쓸 수 있는 거 많으니까. 또 요 정도로 말씀을 드릴게요. 딱히 정답은 없습니다. 왜냐면 이 달토끼 같은 경우에 쓸 수 있는 컨셉이 많기 때문에 그 컨셉에 맞춰서 아티를 선택하시는 게 가장 중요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스킬 구조를 보겠습니다. 달토끼 도미니엘의 핵심 스킬이라고 할 수 있어요. 흐름 제어. 이 효과저항 20% 패시브를 포함해서 효과저항 50%가 나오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자, 적이 추가 턴 시작 시 아군 전체에게 2턴간 면역 보호막을 발생을 시킨대요. 딱 봐도 뭐죠? 지배자 릴리아스 카운터로 나온 영웅입니다. 왜냐면 페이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카운터 영웅들이 좀 나왔어요. 근데 지리아스의 카운터는 아무래도 이제 더 빠른 속도 뭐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뭐 디자이너 릴리벳도 있겠지만 그러니까 완벽하게 좀 하기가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좀 제대로 된 진짜 완벽하게 지리아스를 저격할 수 있는 그런 카운터 영웅이 나온 겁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추가 턴을 사용하는 영웅들한테 다 사용할 수 있는데 아참 페이라는 못 써요. 페이라 상대는 못 씁니다. 왜냐? 페이라 같은 경우에는 강불을 걸어버려요. 강불을 걸어버리기 때문에 강불이 흐름 제어가 터지게 되면은 강불 때문에 이 효과가 안 들어갑니다. 그리고 응급 구조 키트를 쓴다 하더라도 이 흐름 제어에는 또 안 터져요. 패시브가 이제 스킬 발동형 패시브가 아니기 때문에 스킬이 그 응급 구조 키트가 안 터집니다. 3스에 터져요, 응급 구조 키트. 그러기 때문에 그것도 고려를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보호막 효과는 2턴에 한 번만 발생한다고 하고 적이 0일 때만 적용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추가 턴 같은 경우에는 뭐 지배자 릴리아스도 있을 거고, 그러니까 추가 턴 쓸 수 있는 영웅도 꽤 많잖아요. 뭐 대표적으로 저는 지금 지리아스밖에 생각이 안 나지만 그런 영웅들 상대로 쓰시면 되고, 아, 란도 있죠. 란도 있죠. 예, 란도 쓰시면 되고, 란 상대로 쓰셔도 될 것 같고, 아무튼 추가 턴 쓸 수 있는 영웅 너무 많다 보니까 아마 소울번에도 터질 것 같아요. 예, 소울번에도 터질 것 같고 여러모로 쓸 수 있는 방법은 굉장히 많을 것 같습니다. 그냥 무난하네요. 스킬 구조도 굉장히 심플하고요. 맨날 요즘 막 복잡하게 막 어이 무슨 효과야 하면서 막 그렇게 생각하는 거 되게 많았었잖아요. 진짜 간만에 정말 심플합니다. 그래서 이해하기도 쉽고요. 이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잘 보세요. 그쵸, simple is best. 자, 지리아스가 스킬을 씁니다.
자신의 최대 생명력에 비례 증가합니다. 면역, 보호막 효과는 2턴에 한 번만 발생합니다.
자, 3스펙 썼죠? 그 다음에 추가 턴을 가지니까 바로 흐름 제어 터지죠. 흐름 제어 터지면은 이제 지배자 릴리아스가 도발을 쓸 수가 없어요. 그쵸? 도발을 쓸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 공 디버프가 들어갔잖아요. 공감. 이 공감 같은 경우에 응급 구조 키트를 썼을 경우에 바로 해제가 가능하고요. 예, 면역 보호막 2턴씩입니다. 굉장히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패시브가 발동하는데 스킬 발동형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이런 식으로 밋밋하게 터집니다. 그 다음 3스입니다. 3스 선견지명. 아군 전체에게 공증을 준대요. 2턴간. 공증을 주고요. 자신의 스킬 데미지 무효화 1을 발생시키고 아군 행동 게이지 20% 증가. 근데 턴이 짧아요. 턴이 짧아요. 3턴입니다.
점괘의 예지에 2턴간 공격력 증가를 발생시키고 행동 게이지를 최대 20% 증가시킵니다. 자신에게 스킬 데미지 부여 1회를 발생시킵니다.
이런 식으로. 방금 보셨죠? 응급 구조 키트 발동하는 거. 속도도 빠르기 때문에 턴도 금방금방 잡을 것 같아요. 행동 게이지 증가도 있고.
이런 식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굉장히 심플하죠. 약간 삼스는 로제 같은 느낌이에요. 로제 같은 느낌인데, 그냥 딱 로제네요. 삼스는 그냥 딱 진짜 그 사성 기사 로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또 이제 정령사가 쓰다 보니까 이게 아티 효과로 이제 디버프 케어 효과도 볼 수도 있는 거고, 그러니까 로제 스킬 딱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 이거 때문에 뭐 여러모로 사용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뭐 PVE 같은 경우에 패시브 발동이 안 해서 좀 아쉽긴 한데, 공buff 캐릭터가 제대로 없다면은 그냥 공buff용으로 뭐 PVE 컨텐츠에 써도 될 것 같고, 굉장히 심플하네요. 무난무난합니다. 정말 너무 무난해서 그냥 <laughs> 너무 무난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좋은 편이죠, 이 정도면. 나쁘다고 말씀드리기 좀 어렵네요. 너무 심플해서. 심플한 게 최고입니다. 다음 마지막으로 1스입니다. 진짜 간만에 모든 스킬들이 정말 심플합니다. 심플하다 보니까 캐릭터 살펴보기도 쉬워요. 네, 무난한 괜찮은 수준.
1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평타입니다. 달빛의 파동. 그러니까 수면이에요. 굉장히 확률 높은 수면입니다. 60%예요. 60%의 확률로 수면을 발생시키고요. 협공이 발생하지 않는다고요. 왜냐면 수면이 발생했는데 협공이 발생해버리면 수면이 풀려버리잖아요. 그것 때문에 협공이 발생하지 않는 겁니다. 대신 소울번 썼을 경우에 효과 발생 확률이 100% 된다고 하고요. 그리고 피해량 같은 경우 굳이 시작할 필요는 없겠죠. 네, 이런 식으로 해서 달토끼 도미니엘의 프리뷰를 다 살펴봤습니다. 굉장히 심플하죠. 심플해서 쓰기도 편하고 효과도 무난무난하고 이렇게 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스작 같은 경우에는 1스만 이제 발생 확률 네 번째까지만 찍어주시고 나머지 2스랑 3스는 다 찍어주시면 딱 그렇게 되면 이제 완성되는 것 같아요. 좀 스작이 좀 많이 들어가긴 하네요. 물론 평타 1스에서 두 개 좀 덜 들어가긴 하는데. 네. 그래서 2스 3스는 풀스작을 하시면 되고 1스 네 번째까지만 찍으시면은 풀스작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가장 좋은 방법은 2스랑 3스를 일단 다 찍어요. 2스랑 3스를 일단 풀스작을 하시고 1스를 세 번째까지만 찍고 그 다음에 친밀도를 100을 찍어서 스작을 하시면은 머라고라를 아낄 수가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달토끼 도미니엘 프리뷰를 한번 진행을 해봤습니다. 물론 정식 출시 후에 제가 뽑을 수 있다면은 솔직히 4성 뽑기가 더 힘들어요, 여러분들. 4성 뽑기가 더 힘듭니다. 만약에 제가 뽑을 수 있다면은 정식 리뷰로 다시 한번 찾아뵐 수 있겠지만 그렇지 않다면은 프리뷰로. 근데 프리뷰가 너무 심플한 영웅이기 때문에 프리뷰만 해도 충분히 충분히 성능이 예측되는 그런 영웅입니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네요. 물론 정식 출시 후에 또 뭐 메타나 연구에 따라서 또 변경될 수도 있어요.
변경될 수도 있어요. 그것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 아, 그쵸. 4성도 천장으로 뽑을 수는 있긴 한데, 생각보다 그게, 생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달토끼 도미니엘 프리뷰 영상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